당겨.
콜인데요?
안 열리는데?
네.
아, 예, 어서 오세요.
양도 초등학교 맞죠?
아, 예, 예, 예. 아, 몰랐습니다, 고객님. 몰라봤어요.
아, 괜찮습니다.
아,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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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차다, 좋은 차.
아, 예. 가까이.
아, 예, 갑시다.
어, 정말 죄송합니다. 몰라봤습니다, 고객님.
괜찮습니다.
예.
어?
민서가 어른한테 갑시다가 아니면 가주세요 해야지.
예?
아, 알겠어.
아,
피규어 이쁩니다.
갑시다가 뭐야?
아, 예, 예. 아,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예.
아, 일본 사람이라면 그렇게 말했을 거라고요. 아, 네.
아, 일본 사람인가요?
아, 日本人ですか?
아, 韓国でしょ。韓国、
아,
아,
韓国。あ、日本人ない。いや、예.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예. 어때요? 할아버지가 그린 그림.
오, 예쁘네요.
우와, 예뻐요.
잘 그리셨네요, 할아버지.
어, 우와,
아, 오, 프랑스 여자구나.
오, 오,
<laughs>
어, good, good.
야, 내가 그렸으면 내가 그려서 소밖에 못 그리겠는데.
오,
오,
난 저게 예쁘다, 저 사진.
아, 예쁘다.
아, 그래요. 할아버지는 유튜브 크리에이티브인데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어, 진짜요?
나, 이름이,
구독할게요.
아, 그래요.
이름이 뭡니까?
남아이가,
아, 예, 예.
드라이브 아티스트.
私はドライブアーティストです. 네.
아, わかりました.
어,
구독해야지.
아, 내가 일본인 말 별로 좋아 안 합니다. 할 수도 모르고 그렇지만은 조크.
여기 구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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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목소리 출연 오늘 가능합니까? 지금 목소리.
아, 네,
아, 괜찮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초상권은 침해한 게 아니고, 예, 그 목소리 출연.
아, 아, 괜찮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목소리 추천해주세요.
예, 목소리를 출연해.
네, 영광인데, 오히려.
예, 아, 무슨 말씀?
얼굴은 안 됩니까?
아, 얼굴 되죠. 아, 이건 허락을 받고 해야 하기 때문에.
얼굴은 저는,
전 괜찮습니다.
네, 예,
저도 괜찮아요.
아, 저는 좀.
예. 허락 맡은 사람만 되니까.
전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저는.
전 유튜브에 나오면, 어우!
혹시 이게 유튜브로 찍는 거예요?
맞아. 내가 봤으면 영상
예, 예.
오.
이렇게 앞으로 해가지고 다 찍고 있어.
예. 아는, 예.
사진도 있고.
와, 이거 엄청 예뻐요.
아는 아니고, 예. 네. 나중에 내리실 때 무슨 기념사진, 택시 안은 안 되는 이유가 처음에는 승낙하셨지만 나중에 아는 친구들이 택시 안에 찍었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세상은 처음엔 대여해 놓고는 뒷북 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이제까지. 네.
예, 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조금, 예, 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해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내리실 때 이 아시죠?
폰이,
V. 이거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알겠습니다. 나 이렇게.
올라가겠습니다. 네.
얼굴 허락 받으면 나올 수 있죠.
네, 예.
네, 저는 나오고 해주세요.
네.
저도 나오게 해주세요.
저도 나오게 해주세요.
세 명 다 모자이크 안 해주셔야 됩니다.
아, 정말요.
네.
모자이크를 안 해도 된다고요.
네.
헐, 대박. 최강의 출연자입니다, 여러분. 아, 노래하셔도 되는데, 아니면 장기자랑도 하셔도 돼요.
참 기성이었어.
좋지. <laughs>
어.
<laughs> 아, 민성이가 잘해 노래를.
아, 아니에요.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아니지.
이상한.
민성아, 야 민성아, 민성이가
야, 내 이름 부르지 마. 내 이름 안 돼.
근데 이름 말하면 안 돼.
학교에서 노래로 상 받았잖아, 맞지?
이거 삑 처리해 주세요.
맞잖아.
안 되네.
아, 저
야, 아야, 내 이름 부르지 말래.
안 돼. 그래. 전체 이름 부르지 마세요.
쫑까빠까이.
맞지? 전체 이름 하면 다 검색.
아. <laughs> 쫑탕 바까이.
쫑까까이.
그래.
명나와야까이.
쫑탕 만나까이.
아, 네.
아, 저 있잖아요. 저 베트남이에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이 애가 이제 1학년 때 한국 오면서 저랑 친해지다가 제가 이 친구랑 베트남 여행 한번 가고 그 다음에
아, 아, 어, 네. 오!
네.
아,
그때부터 집을 알게 되고 친해졌고 이제 많이 놀고 있어.
네.
네, 맞습니다.
오, 잘 됐네. 여기 딱 요즘 끄고, 나중에 편집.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칭다오, 신다오, 진짜오.
신짜오. 네.
예. 예.
안녕하세요.
어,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드라이브 구독해주세요.
화이팅!
예!
파이팅!
바이바이.
바이바이.